오늘은 할 게임 로블록스 공포게임 중에서 무섭지만 재밌는 게임 새벽 세 시 이후 혼자 하기엔 아쉬워 유튜버 세 분을 초대해 같이 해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한번 알아볼까? 누가 자, 누가 자, 누...
총 누가 먹었어?
뭐야, 총 뭐야?
총 콜캔이 먹었던데?
또.
콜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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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캔이야 콜캔.
당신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것 같죠, 보니까. 이거 일단은 딱 보니까 일단 콜캔 일단 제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인간을 지배하고 자빠졌네.
<laughs>
제삼의 원칙, 인간을 괴롭. 오케이.
어!
뭔가 빨간색이 보이네.
열쇠 발견!
탄탄총 탄약 찾습니다.
그 콜캔이 아까 먹었던데?
이미 내가 하나 썼어.
오케이, 열쇠 있으니까 여기 한번 열어볼까?
오케이.
아, 여기 열쇠가 아니네? 여긴가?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 있네. 헬통 연료통.
나 방금 빨간, 빨간 눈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빨간 눈을 봤다니까?
아, 아, 창고 전력을 복구해야 해? 창고의 전력을 복원하기 위해서 퓨즈를 찾아야 한다.
들어왔어요?
어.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뭐, 작동했거든요? 작동했더니 이게 내려와서 이걸 먹었어요, 이거 두 개. 엔진이랑, 어, 이거 콜캔 그 부속품인데?
잠깐, 콜캔 부속품이라고요?
내놔.
<laughs> 에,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바로 let's go.
그래 무섭네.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쟤, 쟤 뭔데?
어, 뭐야, 뭐가 있다.
너!
와!
바로 도망가이.
아, 무서워.
상황 분류.
뭐야, 잡았어요?
예.
뭐야, 역시 전투병기다.
오케이.
일단 엔진 이거 하고, 연료통, 연료통. 아, 이거 연료통 충전해야 해. 이거 마개 어디 갔어? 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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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개. 이 마개 이거 뺏어라 누가? 아, 우드시구나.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차가 왜 밀어? 아니, 차가 왜 밀어? 차가 왜 밀려?
어?
오케이, 운전 시작할게요.
어. L 누르면은 그, 오케이.
바로 두가자.
너.
뭐야?
어?
어,
<laughs>
으아! 오.
야, 저게 뭐야, 저거 뭐, 저 뭔데, 저기?
거기까지 거기 아닌 것 같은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나 아까 그 열쇠 거기로 가야 해. 아까 열쇠 거기 열려있다고.
여기 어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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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라고, 여기 아니라고.
아, 아!
아! 와!
후진이,
콜캔 여기 차 내고도 있어요.
예?
여기 차 내고도 됐어요.
그걸 이제 말해.
아, 그리고 그거 차 내구도 또 있어요. 그 문, 문짝 내구도 있거든요.
진짜
이제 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아까 거기 열쇠 있잖아요.
부서질 수도 있는 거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기서 멈춰봐, 멈춰봐. 내가 그거 내릴게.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더 있어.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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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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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푸드님?
살려줘요. 제발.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갔어요?
집안에, 집안에, 제발, 제발.
그래서?
저 지금 집안에 있거든요. 그 좀, 그, 그 좀 봐주세요.
사람이요?
없죠? 그 좀비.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아, 씨, 콜켓 써버렸어.
아, 연료가 부족한데? 비상 비상 연료 부족 연료 부족. 어, 앞에 그
아, 그리고 플로님 운전석
아니,
앞에 그 뭐야 앞에 지하실에 있는 거.
사이하시고.
이거 수리키트 먹어주시고요.
네.
어, 안녕하세요.
여기 연료통 하나 더 있어.
샷건 있나요? 샷건?
없습니다.
예?
좀 그렇.
놓고 왔는데. 어, 나 피아노 칠 수 있...
아, 그리고 참고로 그 마개로 그 막아야 해요.
마개 들고 있는 사람이 구멍 껴줘야 돼요.
마개 있는 사람 마개 마개
어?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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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마개.
구멍이 없는데요?
그 슬로 눌러봐요.
어?
슬로.
그거 일, 이, 삼, 사 중에 뭐 없어요? 동, 동그라미?
없는데요?
캐치즈님.
누구야?
아, 누가
이러면
어, 마개가 왜 없어?
나 열쇠밖에 없는데.
아, 예?
아, 이
아니.
어, 이거
캐치즈, 아, 폐급 있네 이거.
아유, 씨.
제가 이거 어떻게 버려?
아이, 그 버리지 마요. 이거 수리키트예요. 수리키트. 아, 잠깐 잠깐.
저희 저 이제 터널에 있는 거 그 부, 부술 만한 거 찾아야 되거든요.
망치를 찾으라는 얘기군요.
망치나 도끼.
망치나 도끼 같은 거. 파밍할 거 찾았다.
저기 뭐야? 집에 뭐 이상한 거 있는지 탐색 좀요.
여기 문 열려 있어. 갑자기 막 깜빡깜빡거려. 여차하면 캐치님 버리고 가겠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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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차하면 캐치님 버리고 가겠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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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괜찮아? 괜찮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
아, 꼴깨 꼴깨네 꼴깨네 꼴깨네.
야, 한 발 한 발 소중하게 쏴라.
오, 이렇게, 이거 괜찮은 거 맞죠, 이게?
도대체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네?
조졌다, 씨.
탄약이 없어요?
어, 씨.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저 여기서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이거 짚라인? 아니, 그 짚라인? 아니, 지-, 진짜 뭐냐 이거? 잠깐, 이거 뭐, 뭐더라 이거?
오!
케이블, 케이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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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도망가!
진짜.
캐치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야!
깨나. 꼴깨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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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야, 야,
<laughs> 여러분들 바이요.
야, 이거는 씨.
야!
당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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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어, 뒤에 있어?
저 잠깐, 저 잠깐 멈춰가지고.
로드킬 안 돼요? 안 되네.
플로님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다. 와, 플로님 머리가 없는데?
아니, 나 삼산주 갖고 왔는데.
아, 나 진짜 이거 웃겨 죽겠네. 콜케님, 저희 원래 가던 길 가대요.
어, 뭐야, 방금. 어?
콜케님, 여기 내리막길에 비 보니까 브레이크 밟으면서 브레이크 밟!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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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휴!
어?
야, 이 사람아! 아, 이씨, 깡통 로봇 진짜.
미안해요.
아니, 뭐 설계를 졌다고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아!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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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아니 아니 미친 사람들아.
아무도 없어.
합의 아예 한다면이 합의 안 했는데.
어? 이거 걸어가겠는데, 이제? 뛰어, 뛰어, 뛰어.
안 달리면 죽는 거야. 달려도 죽고.
뭔가 그럴 것 같아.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내가 이겨.
그렇게는 죽지 않잖아. 아, 이거.
어, 목표 탈출구 찾기. 케이블카 타고 탈출하세요.
어, 탈출.
오.
나는 난 가진 애를 계속 보인다. 아이, 어이 뭐야 이거. 빨간 뭐야? 어, 싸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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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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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이, 선생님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여기가 어디야 대체? 제발 살려줘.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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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어. <laughs> 아, 뭐야, 죽은 게 아니었어? 아이, 뭔가 빨간색이 계속 보여가지고 계속 구경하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놀래라. <laughs> 어. 에? 어? 어? 혹시 다, 다 썼어요? 움직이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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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제발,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오, 이 미친. 아이, 문이 없네. 근데 캐치즈님도 이거 하실래요? <laughs>
이거 가죠. 아, 오시죠. 이거 나가고 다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